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PlayStation 플랫폼에는 피에스브이알 투가 있고 PC 쪽에는 최고의 VR 헤드셋 시장을 선도하는 메타퀘스트 시리즈가 있습니다. 발브가 가상현실 장비를 독자적으로 개발한다는 소문은 오랫동안 퍼져나갔습니다. 이제 유명한 고발자가 발브의 독립형 VR 헤드셋 데커드가 아직 개발 중이지만 미국 관세 정책으로 인해 원래 계획이 약간 지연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발브가 최신 스팀오에스 runtime 업데이트에 실험적인 암 지원을 추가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노트북 체크 분석에 따르면 이러한 변화는 광범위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전의 업계에서는 스팀오에스가 암 아키텍처를 지원함으로써 많은 기대를 모았던 발브 데커드의 독립형 VR 헤드셋을 위한 길을 열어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오월 사일 트위터 사용자 세들리치 브래들리는 발브가 실수로 스팀 브이알 베타 업데이트를 배포했다고 게시했습니다. 이 업데이트는 리눅스 컴퓨터에서 스팀 브이알 링크 스트리밍이 곧 지원될 것이라는 점을 확인시켜 주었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데커드 우주 설정 추적 관련 코드도 포함했으며 출시된 지 불과 사 분 만에 업데이트가 철회되었습니다. 이 소식에 대해 발브의 유명한 고발자 개브 폴로어는 데커드는 여전히 이천이십오 년 출시 예정이지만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원래 계획이 약간 지연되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올해 이월 내부자는 데커드에 대한 세부 정보를 유출하면서 이것이 독립적인 무선 VR 헤드셋이며 전체 패키지 가격이 천이백 달러이고 완성된 여러 개의 독점 게임이 포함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기기는 브이알에 맞춰 적용된 스팀덱과 동일한 스팀오에스 시스템을 사용할 것이라고 하며 핵심 기능으로는 PC 없이도 가상의 대형 화면에서 스팀덱 포함 플랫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슬프게도 이츠 브래들리는 이 기기가 십일월에 출시될 것으로 예측하지만 이는 단지 그의 개인적인 추측일 뿐입니다. 아직 구체적인 출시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목표만으로도 여전히 기대가 큽니다. 엔비디아는 지난달 알티엑스 오천육십 Ti 십육 기가바이트와 팔 기가바이트를 출시했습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버전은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팔 기가바이트 버전은 비디오 메모리가 부족해 논란이 있었습니다. 컴퓨터 베이스의 테스트에서 새로운 문제가 발견되었습니다. PCIe 사 점 영을 사용하면 알티엑스 오천육십 Ti 팔 기가바이트의 성능이 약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총 스물일곱 개의 게임을 천사백사십 피 해상도로 테스트한 결과 알티엑스 오천육십 Ti 팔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는 PCIe 오 점 영에서 평균 오십구 점 사 에프피에스를 기록했지만 PCIe 사 점 영 슬롯에서는 오십오 점 팔이 에프피에스로 떨어졌습니다. 가장 낮은 프레임이 일 퍼센트인 경우 PCIe 오 점 영의 프레임 속도는 사십칠 점 이이 에프피에스인 반면 PCIe 사 점 영은 사십삼 점 구삼 에프피에스로 떨어져 그 차이가 더욱 뚜렷합니다. 테스트한 모든 게임을 통틀어 여덟 개 게임에서 평균 프레임 속도와 일 퍼센트 최저 프레임 속도가 모두 에프피에스 이상 떨어졌습니다. 이는 성능이 거의 구 퍼센트 이상 저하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일부 게임의 성능 저하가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예를 들어 드래곤 에이지 베일가드의 평균 프레임 속도는 삼십사 에프피에스에서 사 점 팔 에프피에스로 떨어졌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이의 평균 프레임 속도는 이십육 점 구 에프피에스에서 십팔 점 팔 에프피에스로 떨어졌습니다. 알티엑스 오천육십 Ti 팔 기가바이트는 주로 중급 시장을 겨냥합니다. 아직도 많은 사용자가 PCIe 오 점 영을 지원하지 않는 오래된 마더보드를 사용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픽 카드를 구매하고 자주 플레이하는 게임에 영향을 줄 경우 이상적인 성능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칠십 달러에 판매되는 소니의 퍼스트 파티 게임은 브라질에서 가격이 인상될 예정이며, 가격이 인상되는 첫 번째 게임은 서커 펀치 프로덕션즈의 고스트 오브 요테이입니다. 브라질 PlayStation 스토어에서 고스트 오브 요테이와 데스 스트랜딩 이 온 더 비치의 새로운 가격을 업데이트했으며 두 게임 모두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 고스트 오브 요테이는 현재 알 삼백구십구 달러 구십 센트에 판매되고 있으며 데스 스트랜딩 이 온 더 비치는 알 삼백사십구 달러 구십 센트에 판매됩니다. 이것이 미국 정부가 부과하는 수입 관세와 인플레이션에 맞서기 위한 소니의 글로벌 전략의 일환인지 아니면 브라질 매장에서 지역별 가격을 없애기 위한 구체적인 조치인지는 불분명합니다. 경쟁사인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 기존 육십구 점 구구 달러였던 새로운 엑스박스 퍼스트 파티 게임의 가격을 십 달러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가격 인상 이후 올해 크리스마스 게임 라인업부터 회사의 자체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정가 triple A 게임의 가격은 칠십구 점 구구 달러로 책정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 따르면 이러한 변화는 개발 비용의 증가와 시장 역학의 변화를 반영합니다. 마찬가지로 닌텐도는 스위치 이 플랫폼에서 퍼스트 파티 게임에 대해 슬라이딩 가격 책정 전략을 채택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회사는 게임의 개발 과정, 게임 플레이의 깊이, 게임의 내구성, 게임 플레이 경험의 반복성 등 각 게임에 대한 여러 요소를 고려하여 게임의 적절한 가격을 결정합니다. 닌텐도 스위치 이 플랫폼으로 출시될 예정인 주요 퍼스트 파티 독점작으로는 다가올 마리오 카트 월드, 차기 대난투 스매시 브라더스 게임, 차기 젤다의 전설 게임, 차기 쓰리디 마리오 플랫포머 등이 있으며 가격은 칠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 반면 동키콩과 별의 커비와 같은 일반적인 닌텐도 스위치 이 독점 게임은 표준 가격인 육십구 점 구구 달러에 판매됩니다. 소니가 자사 퍼스트 파티 PlayStation 게임의 가격을 개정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었습니다. 브라질 PlayStation 스토어에서 고스트 오브 요테이와 데스 스트랜딩 이 온 더 비치의 업데이트된 가격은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날 징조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